필승!
어떡해.
빨리 뽑아주세요! 빨리 와! 몇 개? 바로 촬영 시작하는 겁니까 이게? 아 뭐야 이게? 중, 중앙경찰학교인데요 여기? 예? 아니 뭐 얘기 안, <laughs> 말씀을 못 하세요? 일단 뭐 왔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물어보니까 다목적 강의실 어디 그쪽으로 가라고 했거든요. 아, 아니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데 여기가? <laughs> 네, 몇 개! 이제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해병대예요? 아니 <laughs> 경례할 뻔했네. 아, 다목적 강의실 강의동이 어딥니까 혹시? 아 일 층으로? 아, 가, 아 오늘 뭐 같이 수업 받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가보시면 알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무섭다. 에이 조용! 아이 와 진짜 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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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왜? 뭐 잘못한 게 없는데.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어휴. 뭐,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어 살려달라는데.
어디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 수업의 목적은 평상시에는 아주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경찰관들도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평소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너무나 흥분해서 민원인과 다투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과호흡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훈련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훈련이요? 훈련하는 거예요? 훈련할 몸이 아닌데 제가 지금.
아, 몸이요? 오늘 하다 보면 만들어집니다.
네. 어, 몸이 상당히 좋으시네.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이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원래 현장에서는 이 정도도 안 알려주죠. 바로 그냥 신고 출동인데 미리 준비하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우리 네 명이 팀이에요?
네.
아, 아이. 누가 누가 몸빵 할 거예요, 그러면? 아, <laughs> 내가 몸빵이에요? <laughs>
내가 어떤 상황에서 내 심박수가 어느 정도였고, 근데 올라갈 때 뭐 심박계가 안 된다고 해서 막 그것 때문에 아... 참고로 오월천 사건은 아니고요. 어떤 사건을 단정하시지 않아요.
좀 느낌 있지 않아요? 잘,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런 거?
아니, 운전해보시고 싶으시면 운전 해보셔도 돼요.
아, 굳이, 굳이.
오신 김에
그럼, 예.
경찰차 한번 물어보시고 하면서 늦게 오면 늦게 온다고 한번 혼나보고.
경찰청 한번 물어보셔도 되고. 저희가 옆에서 사이렌은 저희가 불을 끄고 할 테니까.
사이렌 저희가 해주고 있죠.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운전할게요, 그러면. 어, 경찰차 운전을 한다고?
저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질문 있으시면 해주세요.
아, 그 가해자들한테 뭐 호칭을 뭐라고 해야 되는 겁니까?
네.
범인이에요, 그 사람이. 이 새끼야, 그거 내려놔, 이래요.
욕은 하지 마시고요. 네. 굳이 이 사람들은 뭐 그렇게 존대할 필요는 없지만 욕을 하거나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셔는 안 돼요. 처음부터 우리가 이 사람들을 뭐 때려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침착하게.
예. 아, 아, 그 사람도 그래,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해병대라고 제가 들었는데 저도 해병대입니다.
예. 필승! 전 장교 출신입니다. 사후 백십사 기입니다.
해병대가 장교가 어디 있습니까?
아, 현장 같은데 이런 팍팍 치면.
아, 가해자를 때린다고?
어, 그러니까 캄 bodycam, 아, 진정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지금 안 보이잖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너라면.
아. <laughs> 코드 제로? 아.
자자자자. 우회전.
어, 씨.
우회.
어.
우회전해 우회전해.
블루모텔 안에 감금된 채 물상의 가해 관자로부터 줄줄이 성폭당하고 있다는
블루모텔.
가?
불신, 살려달라는 비명소리와 무언가 부서,
출발. 오른쪽.
사이렌, 사이렌.
부서지는 소음과 함께 예스.
올라가서.
여기서 여기서 사인을 켜야 돼서.
오케이.
계속
쭉 쭉 쭉 올라가.
직진?
어, 쭉 올라가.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천천히.
천천히.
블루모텔 쪽.
블루모텔, 블루모텔.
쪽. 여기 한 명, 한 명
자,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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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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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알겠어, 알겠어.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니야, 둘은, 둘은 다.
알았어, 알았어. 진정, 진정, 진정.
쌤, 경찰입니다. 문 열겠습니다. 더 멀어져. 있어? 순 오십오 현장 진입, 현장 진입. 잠깐만, 울음소리 들리지 않아?
잠시만요. 현장 중입니다.
없어! 없어! 다음 방 진입! 자,
왼쪽, 왼쪽은 확인되는 상황인데 오른쪽은 보이지 않습니다. 왼쪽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아니면 요 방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있어?
이상무.
오케이, 거기다.
오케이.
선생님, 경찰관입니다. 계십니까? 선생님!
진정해, 진정해요, 진정해요.
보고했어. 교체 요청했어. 문자 났어.
이동하실게요. 네.
피해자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 도주경호랑 지금 인사차를 이야기하고 있잖아. 뒷문으로 도주하고 있대 지금. 뒷문 용자 인사 확인했지.
검정 옷 입었다고 합니다.
예투.
용자 발견! 민트입니다!
잠시만요. 무슨 뭔데 뭐야? 잠시만, 여기 근처에서 신고가 들어와. 진정할게요.
경찰입니다. 경찰입니다.
저희
경찰이라고요.
경찰관 몸에 손대지 마세요.
아니,
여기 근처에서 신고가 들어와서 제 친구가 신고 들었다고요?
아, 신고 들어와서
저희 주변에서 신고가 들어와서.
야, 이거 미원 놓쳐, 야.
잠시만요.
아, 밀지 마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시고요. 선생님, 밀지 마시고요.
뭐야?
용자 잡아!
뭐야?
오케이, 여기까지 상황 종료. 상황 종료.
예, 괜찮으세요?
자, 모텔 경찰관, 경찰관 다 모이세요.
것 같은데.
집중, 주목. 해보니까 어때?
아, 주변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잘 안 들렸습니다.
잘 안 들리죠?
예.
냄새를 못 맡는 사람도 있어요, 모텔에서. 박경호님 어땠습니까?
할 일이 되게 많습니다.
할 게 되게 많죠.
할 게 많고 계속 계속 상황이 이어, 이어지니까 뭐 정신이 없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평상시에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되어 있던 사람들도 이런 극한 상황에서는 평소 자신의 역량이 안 나옵니다. 여기선 에이스여도 실제 극한의 상황에서는 내 역량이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오늘 훈련에서 뭘 잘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지금껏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 알아차리는지, 그리고 내가 미흡한 점이 있다면 자책하고 후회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시면 돼요. 보완해서 다음번에 잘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너무나 고생했습니다. 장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야기하는 거 하나씩 확인할게요. 무전기 보여주세요. 무전기 삼 단봉.
삼 단봉 위에.
신밖에 떨어지고 삼 단봉. 네. 손바닥 잘 챙기세요.
아, 죄송합니다. 위에 떨어뜨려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도 경찰이에요? 경찰이에요?
예, 경찰입니다.
저 사람도 경찰이에요?
예. 아, 저분 경찰 레슬링 특채.
아, 어쩐지. 아.
예, 무도 특채. 너무 고생했고 내려가서 절대 스포하면 안 되고 debriefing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내가 어땠는지를 다시 기억해보고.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장구가 있지 않습니까? 아, 대단하시네요 진짜. 이거 배우들이, 배우분들이세요. 이 정도면은 연기도 너무 잘하시고. 저분 뛰어왔을 때까지만 해도 웃겼어요 솔직히. 아니 뭐야 이게 이랬는데 와, 그 다음부터가 연기가 아니니까 화가 나고 이게 승질이 나더라고. 이게 이거 이런 것도 찍어줘요. 이런 거 이거 지금 너무 리얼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이 뭐야 이거 못 봤어요. <laughs> 정신이 없었는데 너무 대단하신 분들 같습니다 진짜.
네.
네. 와, 이거 보통이 아니 진짜 다 때려 죽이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로. 아, 근데 그거 했는데 이제 저희 밥은 안 먹어요? 예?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아유, 뭐 뒤에 또, 아유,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굉장히 크네. 아, 반갑습니다. 예. 어, 아, 무도, <gasps> 이거 무도라고 써있네. 어, 복싱이에요? 한번 주먹 보여주면 안 돼요? 복싱하는 거? 와, 씨. 아, 근데 이 체격으로는 뭘 해도 다 잘 되겠다. 아니, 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저 식사하셨어요, 다?
아니, 아니 저희 다 안 했습니다.
아, 그럼 같이 같이 밥 먹으러 가요, 그러면은. 예. 네. 근데 저, 저 친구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후보생 백십사 기.
아, 동기예요? 아, 근데, 아, 해, 해병대는 아닌 것 같은데?
해군.
아, 해군 동기. 아이, 아, 반가워요. 근데 뭐가 어색해요, 이렇게?
십일 년 만에.
아, 그러네. 아, 반가워, 반가워. 뭘로 온 거야? 사이버 수사?
나는 사이버 수사.
특채?
특채로.
아, 내가 또 말했잖아. 그 누구지? 거, 그 친구랑 어, 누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학교장입니다.
아, 교장님이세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잘 좀 찍어주십시오.
아, 예, 제가, 제가 찍는 게 아니고 제작진이 <laughs> 찍어가지고. 아니, 갑자기 학생들이 말이 없어진 것 같은데. 교장님 오십니까?
아, 그런 거예요?
예.
내부로 좀 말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말을 해드리려고.
아, 예, 드, 저, 저 안 드십니까?
아, 저는 절로 가야 돼요. 전 따로 있습니다.
아, 아, 왜 따로 먹어요?
직원 식당 따로 있고.
어, 저도 직원인데요, 오늘?
같이 가시죠, 그러면.
아니, 다 같이 직원인데 왜 따로, 왜, 아니, 왜 따로 먹, 아니, 땡기지 말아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오, 밥 잘 나오네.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밥 잘 나오는 식당입니다.
아, 대박이다.
예.
네. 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군, 군대 온 것 같아. 군 목소리가, 단, 단체 목소리가. 오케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음, 아, 영양사분이 있는 게 맞네.
아니요. <laughs>
이렇게 밥이 맛있어야지 뭐를 한다고.
예.
여기서 총학 그거 하면서 이 친구들의 이 의견들을 수렴해가지고 전달해주고.
예, 직원분들한테 이제 교육생들 의견도 이제 전달하기도 하고, 교직원분들의 이제 전파사항 그런 것도 전달을 다 하고.
어. 음. 나이가 어떻게 돼요?
서른한 살입니다. 다음 달 출산합니다.
다음 달 출산해요? 아, 빨리 하셨네요.
영상 보고 나중에 보여, 보여주세요.
어, 축복아, 어, 지금 뱃속에 있지만 아빠가 항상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고 싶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 아빠가 엄마랑 너를 평생 지켜줄게. 사랑해. <laughs>
아, 멋있다. 아니 근데 씨씨가 그렇게 씨씨라 그랬나? 여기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체력학원 면접학원에서부터 같이 만났던 만났던.
아. 있어? 여기서 만들었어? 여기서 만들었다고? 아, 대단하네. 아유, 스파게티가 맛있네. 다른 것도 뭐 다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
퀴즈를 내면 치시는 분들한테 상품을 드릴 거예요.
어, 상품은 뭐예요?
상품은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담배요?
단백질
아, 단백질 쉐이크. 네. X세대 유행어 퀴즈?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엠지잖아요. 식사하셨어요, 다들? 네. 목소리 봐라, 이거! 식사 맛있게 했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혹시 문제 풀 사람 있어요? 문제 풀 사람? 용기 있는 자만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오케이. 한 분 있고 또, 또 한 분, 또 한 분. 혹시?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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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세 명, 세 명. 오케이, 나와요. 오케이, 각자 자기소개 카메라 보고.
구년생 박희연입니다.
엠지네요, 진짜로?
네. 안녕하십니까. 전북청 경찰 송승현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몇 년생이에요?
전 공일입니다.
오, 더 어리네. 와.
구십 년생 김아름입니다.
아. 나랑 친구네요. 빠른 구일이거든요. 그렇게 안 보이죠? <laughs> 반응이 이래. 어떤 거 한번 해볼까요?
삼 번이요.
삼 번?
네.
삼 번, 삼 번 괜찮아요? 삼 번 X세대 유행어 퀴즈. 고급 승용차를 몰면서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 차를 세운 후 유혹하는 젊은... 뭐야?
야타.
어, 세 글자입니다.
어? 야타족.
어, 정답! 엠지야, 엠지. 어, 아니, 언니한테 뺏겨서 어떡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표정이 아닌데? 어, 오케이, 정답 일단 공개하고. 야타족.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한 손 한 끼 고구마 라떼 일곱 개.
좋겠다.
오케이. 어, 받았으니까 소감 한마디. 네.
너무 감사하고 저희 애들이랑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네. 아. <laughs> 아니, 이, 이 친구 표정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드릴게요.
아, 네.
드릴게요.
그럼 저도.
어. 뭐 영상 보고 뭐 할 말씀 있을까요 혹시? 세 분 다? 남자친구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부모님한테.
오, 왜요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는 아, 아직이요. 아직.
얼마, 얼마나 만났는데? 아, 그럼 아직이야. 오케이. 예.
어, 부모님 사랑합니다.
오케이. <laughs> 우리 옆에 친구. <clears throat>
엄마 나 티비 나왔어.
이거 유튜브입니다. <laughs>
유튜브 꼭 봐.
아, 오케이, 좋아요. 우리 마지막 누구한테?
저, 저도 부모님.
어, 어, 좋아요.
네, 저도 그냥, 그냥 사랑합니다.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들 대다수가 선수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누가 리더시죠?
제가 유도 동아리 장입니다.
아, 동아리장이에요.
기도 선수.
만져봐도 돼요?
아, 아, 예.
어우씨, 다 근육이네.
네, 아닙니다.
선생님께서 한번 진, 준비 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벌려 앞구르기 준비 시작.
아, 펴줘야 되는데.
아! 다리 벌려 뒤구르기 준비 시작.
이거 다음에 촬영이 없어요. 끝인 거예요, 오늘?
보여? 허벅다리가 들어갔을 때 잘 기울여야 되거든요.
예.
이쪽을 빵 세게 차면 돼요.
아, 아니요, 제가 허벅다리 누구 누구 차지?
한번
아, 아니 근데 키가 커가지고 먹히려나? 뛰, 뛰, 뛰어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정면 보시고.
어, 아이, 왜 그래요? <laughs> 아이, 힘주고 있네.
제대로 뒤로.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약간 범인을 제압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그런 기술이 있을까요?
허리 후리기나 아니면 업어치기가 제일 많이.
아, 업어치기? 그럼 제가 범인이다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야, 씨! 진짜! 새끼 안 돼! 뭐야? 뭘 진정해! 오지마, 오지마! 오면, 오면! 오지 말라 그랬어! 오지 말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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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진정할게요. 아.
진짜 하실 거죠?
예!
그 착하게 살 거죠?
예!
네. 착하게 사는 걸로.
네, 불만, 네, 불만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집에 가시는 걸로 할게요.
예, 집에 갈게요.
네.
네. 아, 잠깐만, 남아. 아, 뭐야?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성중입니다.
아, 김성중 선, 선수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럼 호칭을. 선, 교육생? 아, 학생이에요? 그 코치님, 교수님은?
안 계십니다.
아, 아, 진짜로?
다 교육생. 다 교육생.
까불면 되겠는데, 이거. <laughs> 이번에. 아, 이분 대박이셔. 아, 성함이 그러면은?
전민선입니다.
전민선?
예.
아, 몇 년 하신 거예요, 운동을?
저는 선수 생활을 십 년 하고, 예, 그 군 복무 팔 년간 하고 다시 경찰이 되고 싶어서 무도 특채로 준비해서 오게 됐습니다.
아, 아니, 특전사, 그럼 중사 전역?
예, 맞습니다.
하...
슬하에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아, 진짜로?
예, 일곱 살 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아들한테 영상 한번. 네. 또 뭐 어머니 마음은 또 다르니까.
안 되는데. 어, 시호야, 엄마야 안녕. 어떡해. <laughs> 어, 엄마가 어, 너를 위해서 이렇게 존경스러운 엄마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엄마 항상 지켜봐주고 사랑한다.
아. 나 다섯 번 날라다니니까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 지구대 현장 실습실인데 여기는? 어.
사례 위주의 학습을 진행을 하고 전자충격기 우리 사용 방법, 조작법 잠시 한 후에 격발 그리고 체험 이렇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저희 오늘 사십팔 학급하고 같이 종강 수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론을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이 전자충격기는 어, 미국 테이저사에서 자, 어떻습니까? 맞으실 의향이? 박경호!
맞긴 맞긴 맞.
박경호! 네. 자, 그러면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시니까 일단 먼저 쏴보고 격발해보고 위력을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죠.
아, 아 격발.
네.
격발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맞는 게 문제인 거지.
자, 자.
그 옆에서 방금 이거 맞으면 간다 그랬거든요.
네. 여기 허리, 보통 허리.
어.
허리에 이렇게 해서 네, 칼벌 한번 해보시죠.
소비자.
칼벌 삼 회 하고.
아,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칼 버려, 버리라고 이 새끼야!
칼 버려! 칼 버려!
안 버리면 쏜다.
어, 예. 그래도 계속 저항, 저항 상태나 공격 상태 있으면 한 번 더 당기시면 또 흐릅니다. 계속 흐릅니다.
아, 어, 몇 번까지 돼요 이게?
네. 계속 됩니다.
아, 진짜요?
네. 배터리 닳을 때까지.
와.
네, <laughs> 네.
오우.
어, 네. 네, 살을.
어휴.
아, 예.
죄송합니다.
살은 조금 더 쉽게 뽑힙니다. 네.
아, 뜯겨나왔는데.
<laughs>
아, 뜯겨나왔잖아, 이게 진짜로.
네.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알았어요.
네. 오, 네. 아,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바로
빨리 내려, 바로 내려야 돼. 진짜 아파요.
아, 등에 구멍 나잖아요.
네. 중경 삼백십사 기, 삼백십사 기 세 번 외쳐주시면
마, 알겠어요. 마, 아, 마음의 준비를 할 테니까 좀 놔줘요. 진짜. 아, 안 도망가요.
잘해야 돼.
어디 안 가니까.
진짜 잘해야 돼.
바로 내리겠습니다.
자.
어, 손이 떨리네.
아니, 오. <laughs>
아, 부담하지 말아요. 아, 이름 뭐예요?
연수.
어디, 어디서 근무, 지금 어디 청?
저 경기 남부청.
경기 남부청?
예.
나 거기 가서 행패 부릴 거예요. 나 민원 거기만 낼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또 맞지? 자, 갑니다. 자, 제 목소리보다 크게. 삼백십사 기 세 번 외칩니다. 시작!
중경 삼백십사 기! 삼백십사 기! 삼백십사 기!
오! 괜찮죠?
빨리 뽑아주세요!
그래서,
뽑았어요?
그래서, 오! 오! 오!
아, 씨. 아, 잠깐만.
네, 어떡해.
아.
자, 데일맨도 붙여줘요.
어.
빨리 와!
아, 빨리 빨리.
괜찮죠?
아, 괜찮았어요.
괜찮죠?
예, 어, 저 팔이 안 닿아요. 아, 이 사람 진짜.
위에 발은 잘 뺐는데 밑에 발이 살짝.
그러니까 한 번에 못 빼더라고.
그죠? 저, 좀 신체에 손 좀 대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어, 어떻게 빵꾸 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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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 났죠. 네, 밑에 위에는 피가 안 나서.
어, 이거 피나네?
아, 네, 네. 자, 한 달 뒤에 사라질 겁니다. 네. 네.
저도 오늘 일일 체험을 하면서 일반적인 그냥 시민의 입장에서 이런 걸 하면은 왜 저걸 안 하지 못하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반대로 하고 이런 영상들을 보고 제가 상황을 해보니까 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리-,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하고 싶은 말은 일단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무사히 졸업하셔가지고 진짜 우리 지금 국민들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안 보나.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일일 체험으로 우리 중앙경찰학교 삼백십사 기 학생으로, 교육생으로서 보는 거랑 하는 거랑 확실히 다르다. 일단 뭐 너무나 <laughs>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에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은 테이저건 빼는 걸로 <laughs> 해가지고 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laughs> 근데 여기는 와, 멋있다. 그러니까 이런 데가 있잖아요. 지금 이런 거를 와가지고 설명을 하면 되는 건데 왜 테이저건을 맞고, 학교가 큰데 이게 이런 것도 있고 요 밑에 내려가면은 생활관도 한번 보고 할 게 많은데 왜 테이저건을 맞는 거야?
어, 제가 신임 경찰관으로서 많이 부족하긴 하겠지만 항상 선배님들에게 배움을 받는다는 자세로 항상 열심히 하면서 선배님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좋은 후배가 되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이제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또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좋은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어, 빨리 가서 도움이 될 수 있는 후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laughs> 잘 봐주십시오.
어, 선배님들께 제가 앞으로 나가서 또 어떠한 실수를 저지를지 모르지만 앞으로 더 잘할 테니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미래 후배님들이 이제 두 달 뒤면은 진짜 제 후배가 되는데요. 신임들만이 가질 수 있는 열정, 도전 정신 그런 걸 가지고 우리 동료들에게 전파해주면서 적극 행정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로 현장 조치했으면 좋겠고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삼백십사 기 화이팅!